자, 8명의 선수가 첫 번째 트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된 트랙 해적 상어섬의 비밀입니다. 준비된 트랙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무래도 계속 눈길이 가는 건 LIMIT 선수의 초반 컨디션이겠죠. 지금도 스타트도 좋았고 그다음 드래프트 받을 때 또 앞쪽으로 치고 나올 수 있는 위치예요.
그렇죠.
네, 그런데 워낙 잘하는 선수들이 이번 주에 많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생각해보면 무리하다가 순위 한번 쳐졌을 때 올라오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안전하게 주행하는 게 오늘은 가장 핵심이겠어요.
그래서 안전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점프대 구간 전에 앞쪽에 있을수록 좋은데 지금 뭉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졌죠.
선두를 이끌고 있는 건 Aura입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뒤쪽에서 또 LighT 선수가 있잖아요. LighT 선수도 과감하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와, RUNPILMO 선수 방금 전에 진짜 과감하게 탔죠. 너무 과감하게 탔네요.
아하! 살짝 좀 과감했던 RUNPILMO 뒤쪽으로 좀 쳐졌는데 일단 선두권 좀 분리가 됐어요.
네, 시야가 아예 안 나오는 상황이었었고 이렇게 되면 세 명에서 podium 싸움하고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겠는데, 근데 저는 쫑 선수가 여기 라인이 진짜 빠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BUZZ 선수도 이번에는 역전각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이러면 점프 드립할 때 만들어내나요?
네. 드래프트 받았을 때 바깥쪽으로 넓게 돌았기
여기서?
몸싸움
때문에 역전이 안 됐고 그 다음에 쫑 선수가 또 잘 막았고요.
막았어요. 쫑 또 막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Aura가
네.
치고 나가요.
바로 그 라인 밟네요.
그리고 지금 1000랩이 지났을 뿐인데 중하위권과의 거리 격차가 너무 많이 나는 상황이라서 이 세 명의 선수들이 일단 점프대 3개 지나갈 때까지는 무리해서 몸싸움하지 말고 그냥 선두권 쌓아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자, 뒤쪽에서 BUZZ 선수는 앞쪽에 좀 싸우면 바로 역전각을 노리기 위해서 빌드 좀 넉넉하게 가져가려고 했었던 건데 생각보다 사고가 안 나고 있고 오히려 Aura 선수가 도망가려고 하거든요.
네. 어? 어허.
쫑이 쳐졌어요.
이거 드래프트 받았을 때 첫 번째 점프대 구간 지나고 나서 좁아지는 구간, 여기 각진 구간만 잘 빠져나가면 됩니다. 일단.
오히려 쫑과 HelleN까지 좀 붙어있는 가운데 선두 아하 BUZZ!
아!
아, 커팅을 너무 늦게 들어갔네요.
네.
이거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사실 무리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어떻게든 선두권 붙어 있을 수 있었는데요.
자, 쫑 선수가 이렇게 되면 이번에 드랍각이 안 나와서 이 다음에 나오게 될 건데 정말 빨라요. 여기가
네.
그대로 끌면서
쫑 선수는 진짜 볼 때마다 빠르게 가더라고요.
근데 1, 2위가 이렇게 드랍을 못 받는 상황이라면 HelleN과 LIMIT이 따라올 수 있거든요.
드랍 받아요 이번에? 자, 드랍 받긴 했거든요.
아, 약간 머네요.
받긴 했어요.
자, 조금 받았는데 Aura가 앞쪽에서 감속관리 뭐 이거 점프대 라이트.
붙어요? 붙어요.
보겠습니다.
밀어냈어요. 쫑! 쫑! 쫑!
와, 이거는 역전이.
자, 재역전 봐야죠. 뒤쪽에서 2, 3위도 봐야 돼요.
그대로 일단 쫑이 먼저 들어옵니다. 뒤를 이어서 HelleN과 Aura RAMGONG님이 손입니다.
일단 초반부터 사고가 워낙에 많았기 때문에 선두권과 중하위권 간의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었고 BUZZ 선수가 진짜 좋았는데 그 사고 한 번 때문에 아래쪽으로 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사고 끝에 일단 쫑 선수가 야, 그 영향력 첫 번째 트랙에서부터 완벽하게 끌어올리면서 많은 팬분들의 기대에 보답하고
와.
네, 숙소 들어가야 되거든요.
있어요.